셀트리온의 보도자료 한 장을 보내주시면서 이 평범해 보이는 뉴스에서 시장을 뒤흔들 전략을 찾아달라고 요청하셨죠. 핵심 내용은 옴리클로라는 약의 300mg 용량이 미국 FDA 허가를 받았다는 건데요. 자, 이게 왜 그냥 용량 추가가 아닌 건지 한번 그 속을 파고 들어보겠습니다.
네, 바로 그 지점이 중요합니다. 여기서 옴리클로는 바이오시밀러 의약품이거든요. 뭐 쉽게 말해서 오리지널 약 특허가 끝나고 효능은 거의 같게 가격은 낮춰서 만든 약이죠. 이번 허가로 셀트리온이 오리지널 약인 졸레어랑 똑같이 75, 150, 300mg 이 모든 용량을 다 갖추게 된 겁니다. 그것도 약물을 따로 뽑을 필요 없이 바로 주사할 수 있는 그 사전 충전형 주사제 PFS 형태로요.
잠깐만요. 라인업을 완전히 갖췄다는 건 알겠는데 정말 그게 판도를 바꿀 열쇠가 될 수 있을까요? 결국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가격 경쟁이 핵심이잖아요. 투약이 조금 편해졌다고 해서 의사나 환자들이 굳이 이걸 선택할 이유가 충분할지 좀 의문이 드네요.
아, 아주 날카로운 질문입니다. 맞습니다. 당연히 가격이 중요하죠. 근데 여기서 편의성이라는 게 단순한 부가가치가 아니라 뭐랄까 경쟁사의 진입을 막는 경제적 해자가 되는 겁니다.
경제적 해자요?
네, 자료를 보면 기존에는 300mg을 맞으려면 150mg 주사를 두 번 맞아야 했어요. 근데 이제 한 번이면 되죠. 이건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습관으로 시장을 잠그는 전략이거든요.
습관으로요?
그렇죠. 후발주자가 나중에 기술적으로 따라와도 의사나 환자가 이미 익숙해진 이 가장 편한 선택지를 버리고 굳이 다른 약으로 바꿀 강력한 동기가 사라지는 거죠.
아하, 그러니까 한번 익숙해진 편리함은 웬만한 가격 차이로는 뒤집기가 어렵다 이 말씀이시군요. 주사 한 번 덜 맞는다는 그 작은 차이가 환자랑 의료진 모두에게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거네요. 그럼 이 디테일의 힘을 가지고 미국과 유럽이라는 거대 시장에 뛰어든다는 건데 셀트리온이 그리는 큰 그림은 어떤 모습인가요?
더 큰 그림을 보면 전략이 아주 명확해집니다. 이 약의 글로벌 시장이 미국이랑 유럽이 합쳐서 거의 90%를 차지하는 거대 시장이거든요.
90%나요?
네. 그런데 셀트리온이 이 시장에서 오리지널하고 똑같은 전체 제형 라인업을 갖춘 유일한 바이오시밀러 공급사가 된 겁니다.
아, 유일한.
네. 이게 바로 first mover, 그러니까 시장 선점자로서의 독점적 지위를 갖게 된 거죠. 이미 구축해둔 직접 판매망을 통해서 이 강점을 활용하고 경쟁사가 들어오기 전에 시장을 빨리 장악하겠다는 계획입니다.
계획은 정말 탄탄해 보이네요. 하지만 이런 장밋빛 전망 이면에 분명히 위험 요소도 있을 텐데요. 자료에서 짚어주는 잠재적인 허들은 없었나요?
물론입니다. 자료가 몇 가지 관전 포인트를 제시하는데요.
첫째는 후발 경쟁사가 등장했을 때 가격 경쟁이 얼마나 치열해질 것인가. 그리고 각 국가별 보험 등재하고 병원 처방 목록 등재 속도, 이게 초기 시장 점유율을 결정할 거라고 분석합니다.
특히 그 보험 등재가 가장 큰 허들처럼 들리네요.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보험 적용이 안 되면 뭐 그림의 떡이잖아요. 혹시 자료에서 이 부분에 대한 셀트리온의 구체적인 전략, 예를 들면 가격을 얼마나 공격적으로 책정할지 같은 내용이 언급됐나요?
아, 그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가격 정책까지는 나와 있진 않습니다. 하지만 first mover 전략을 쓴다는 것 자체가 초기 시장 선점을 위해서 가격 정책을 상당히 공격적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다는 걸 시사하죠.
그렇겠네요.
네. 제품의 편의성이라는 무기랑 가격 경쟁력이라는 실탄을 모두 장전해서 후발주자들이 아예 진입할 엄두를 못 내게 만들겠다, 이런 의도로 읽힙니다. 결국 관건은 속도 싸움이 될 겁니다.
그렇군요. 결국 제품의 강점, 시장 선점, 그리고 가격 정책. 이 세 바퀴가 모두 딱 맞물려 돌아가야 성공할 수 있는 전략이네요.
맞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가 기업의 전략이나 시장 경쟁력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했는데요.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. 이 모든 거대한 비즈니스 전략의 성공이 결국 주사 한 번을 덜 맞는 편안함이라는 아주 사소하고 인간적인 가치에 달려있다는 사실 말입니다. 때로는 가장 강력한 혁신이 가장 단순한 곳에서 시작되곤 하죠. 이 지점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무엇일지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